네, 오늘의 본문은 어, 이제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열두 지파 중에 있었던 지파 간 사이의 갈등과 그 갈등이 어떻게 해결되는지를 보여주고 있는 과정입니다. 이제 전쟁을 다 마쳤고 땅을 분배하는 일도 다 마치고 이제 어떻게 보면 어, 지방 자치단체처럼 각 도를, 어, 각 도가 있어서 그 도에 있는 자치 상황을 보여줄 수가, 아, 보여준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무리 이스라엘 민족이 한 민, 하나의 민족이었다고 말할지라도 혹은 어, 이제 여러 가지 다양한 민족이 있었지만 여호와 신앙을 가진 하나의 민족이라고 할지라도 백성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그래서 지파별로 땅을 나눴던 것이고 이제 지파별로 분배된 땅에서 거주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은 르우벤 자손과 갓 지파, 르우벤 지파와 갓 지파와 므낫세 반 지파에게 일어났던 일들인데 이 지파에게 있었던 한 가지 우리가 미리 알고 있어야 될 특징은 이들이 살고 있는 땅은 원래 하나님께서 주려고 했던 가나안 땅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이제 광야 생활을 지나서 가나안 땅에 들어오는 과정 속에 직진으로 들어간 것이 아니라 요단강을 건너서 들어갔습니다. 그러니까 가나안 땅이 있다면 그 허리를 오른쪽부터 요단강을 건너서 치고 들어와서 땅을 점령하게 된 것인데 직진이 아니었기 때문에 들어오는 과정 속에서 건너갔던 강이 바로 요단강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 세 지파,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반 자손, 이 지파들이 요단강을 건너기 전에 요단강 우편에 있던 땅을 보게 된 것입니다. 요단강을 건너기 전에 이 땅을 보니까 너무나 아름답고 살기에 좋아 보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에게 요청을 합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면 안 되겠습니까? 그리고 어, 이유를 말하기를 우리 자손, 우리 지파들에게 매우 가족들이 많고 자녀도 많고 가지고 있는 재물들도 있는데 우리가 이 좋은 땅에 요단강 건너기 전에 가서 좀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이 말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원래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를 원하셨지 이 땅을 주려고 했던 계획은 아니었으나 이 세 지파가 했던 요청을 하나님께서 허용을 해주십니다. 그래서 너희들이 이 땅에 살아라. 이 땅을 살도록 허용해주겠다. 그 대신에 아직 우리가 가나안 땅을 정복하지 않았고 땅의 점령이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땅 점령이 마치기까지 너희 세 지파에 있던 남자의 장정들은 군장을 하고 따라와서 전쟁을 다 수행할 때까지 우리와 함께 해야 된다. 알겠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가족들은 요단강 우편에 있는 그 땅에 다 남겨두고 요단강을 건너가서 전쟁을 마치기까지, 이제 전쟁을 다 마친 후에 어떻게 보면 군대 소집이 일어났던 것입니다. 점령이 끝나기까지. 군대 소집이 일어나서 전쟁을 다 마친 후에 이제 소집, 소집 해제가 일어나서 이제 전쟁이 다 마쳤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여러분의 땅으로 돌아가십시오라고 이야기가 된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이 루벤 지파와 갓 지파와 므낫세 반 지파가 전쟁을 다 마치고 소집 해제를 받고 자신의 이제 집이 있는, 가족이 있는 요단강 우편의 땅으로 돌아가서 이제 지방자치를 하려고 하는데 나머지 아홉 개 반지파가 한 제단을 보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제단도 아니고 하나님을 향한 제단처럼 보이지도 않고 오히려 우상숭배를 위한 제단처럼 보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나머지 아홉 개 반지파가 함께 모여서 회의를 하고 이거 큰일 났다. 우리, 우리가 하나님만 섬기기로 이렇게 결단하고 결의한 지가 얼마 안 됐는데 벌써 또 나머지 이 요단강 우편에 있던 지파가 벌써 우상에게 돌아선 것 같다. 우리가 이 일을 해결해야 된다라고 하면서 모여서 어 이제 해결하러 나가는 내용이 오늘의 내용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사실 이 오늘의 내용은 내일까지 이어지기 때문에 왜 그 제단을 쌓게 되었는지 그 본의와 해결 과정은 내일 본문에서 볼 수가 있는데 오늘은 어 이제 아홉 개 반지파가 오해를 한 것입니다. 말하자면 이 두 반지파가 했던 본의, 본 그런 뜻이 있는데 그 뜻을 잘 이해하지 못하고 오해했기 때문에 생겼던 것이지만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두 가지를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 아홉 개 반지파가 실로에 모여서 함께 모일, 어, 이제 회의를 하고 싸우려고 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싸우러 가야 된다. 이 두, 두 반지파가 하나님을 향한 신앙에서 돌아섰기 때문에 우리가 이들을 일거 싸야 되고 피를 흘려야 된다. 여러분, 어, 아무리 동족인데 지금까지 전쟁도 많이 치렀고 지금까지 땅을 점령하는 작업들을 마치고 이제, 어, 이제 좀 평안하게 살려고 하는데 또 전쟁을 하고 싶겠습니까? 게다가 전쟁을 하려고 했던 이 대상이 바로 동족인데 전쟁을 하고 싶겠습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전쟁을 하려고 했던 이 뜻이 무엇인가를 우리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가 이방 민족과 다른 하나님의 선택받은 민족이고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삶을 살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십계명을 봐서도 알고 있듯이 십계명 일 계명과 이 계명은 특히 요 하나님만을 향한 신앙을 말하고 말씀하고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너희는 나 외에 다른 신을 두지 말라. 그리고 어떤 형상이든지 만들지 말고 섬기지 말라 했던 그 여호와 유일신의 그 신앙, 하나님 한 분만 믿고 섬기겠다는 그 신앙. 우리는 다른 민족과 다르고 이방 민족이 우상을 숭배한 것과 달리 우리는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이 우리의 구원이 되시고 우리의 도움이 되시고 우리 하나님이라는 것을 우리가 믿는다라는 이 신앙을 지키려고 했다라는 것입니다. 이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동족이라고 할지라도 내가 전쟁을 불사하겠다. 우리 동족이 돌아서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전쟁까지도 불사했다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는 어, 형제를 향한 사랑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갈등이 생겼기 때문에 이 갈등을 해결하기 위한 과정에서 오해였지만은 이렇게 말을 합니다. 십육 절, 십칠 절 말씀에 여호와의 온 회중이 말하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이스라엘 하나님께 범죄하여 오늘 여호와를 따르는 데서 돌아서서 너희를 위하여 제단을 쌓아 너희가 오늘 여호와께 거역하고자 하느냐. 그리고 십칠 절, 십팔 절 말씀을 보면 이런 말씀을 합니다. 너희가 배역하면 내일은 하나님께서 온 회중에게 진노를 하실 것이다. 너희가 죄를 지은 이것 때문에 너희만이 아니라 이스라엘 공동체의 온 회중에게 죄가 그 죄에 대한 대가를 받게 될 것이다. 실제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의 트라우마처럼 경험했던 것이 이 죄로 인한 공동체 전체의 재앙이었습니다. 이 언급하는 사건이 있지 않습니까? 아간의 사건도 있고 오늘 말씀에 언급하고 있는 이십 절에 아간 사건, 아간이 하나님 앞에 범죄했던 그 행동 때문에 이스라엘 전체가 하나님의 앞에서 거룩성을 잃어버리고 또 전쟁에서 이기지 못하는 그런 패배와 굴복을 경험했다. 그런 말을 하면서 우리 이스라엘 민족 가운데, 우리 공동체 가운데 죄가 있어서는 안 된다. 우리 공동체 가운데 죄가 제거돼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 아홉 개 반지파가 죄를 제거를 하는데 정말 그 나머지 두 개 반지파를 향한 분노 때문에 완전히 멸절시키려고 했다면 아예 말조차 걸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냥 칼을 차고 그냥 창을 가지고 가서 싸웠을 것입니다. 그러나 싸우기 전에 한 번 더 말하는 것입니다. 너희가 어찌하여서 이렇게 우상의 제단을 쌓고 여호와 신앙에서 돌아서려고 하느냐. 지금이라도 돌아, 돌이키려 그런 기회를 주는 마음으로, 지금이라도 돌이키라는 마음으로 죄에서 돌아서라고 이렇게 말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공동체 가운데 형제를 향한 사랑입니다. 내 형제가 혹 범죄하고 있다면 그 형제를 돌이키는 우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이 말을 하고 이, 이 갈등 관계에 있는 것이 편하겠습니까? 이런 관계가 무척이나 불편할 것입니다. 그리고 돌아서지 않겠다면 죄를 제거할 마음까지도 가지고 있는 이 마음이 얼마나 불편하겠습니까? 그렇지만은 그렇게 하는 것이 우리 공동체를 위한 길이고 하나님 앞에서 거룩성을 위한 길이다라는 그 마음으로 나아갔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또한 두 가지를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삶을 살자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방 민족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말했던 것처럼 우리는 세상 사람처럼 그렇게 어, 숱한 우상과 여러 가지 우리에게 도움을 줄 만한 것들을 하나님으로 섬기는 사람이 아니다. 우리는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나의 구원과 나의 도움으로 섬기는 자들이다 라는 이 고백이 우리 가운데 확실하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공동체 가운데 어, 공동체를 향한 사랑으로 어, 죄를 어, 공동체 가운데서 멀리 하자라는 것입니다. 내 공동체의 지체가 혹 죄 가운데 있다면, 혹 죄 가운데 빠져 있다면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에게 가서 권면해주고 그 죄에서 돌아서야 된다고 이야기를 해주고 그를 위해서 기도해 줄 수 있는 저 여러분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세상 사람과 똑같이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택함받은, 구원받은 사람들이고 세상과 다르게 살아가고 거룩하게 살아가는 은혜가 저희 여러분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 함께 말씀을 생각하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백성답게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 두 번째로 지체를 위해서 기도하고 지체가 죄에서 돌아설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는 그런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고 개인적인 제목 기도하신 후에 자유롭게 돌아가시겠습니다.